오늘 경건의 시간은 시편 이십일 편부터 삼십 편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시편의 말씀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시편은 예로부터 하나님의 구원의 행동과 말씀에 대한 인간의 응답으로 여겨진 책으로 생각되었습니다. 그래서 시편의 저자들을 보면 하나님께서 자신의 삶 가운데 역사하실 때 찬양시로 하나님께 응답했고, 이와 반대로 자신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침묵하시고 부재하심을 경험할 때는 탄원시로 반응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러한 측면에서 시편은 우리 인간이 하나님께 찬양과 기도를 올려드리는 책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초대교회의 교부로 알려진 아우구스티누스는 우리가 찬양을 통해 찬양하는 대상을 닮아간다라고 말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예배를 드리며 또 거룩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면 찬양할수록 우리 역시 하나님을 닮아가 우리도 더욱 하나님 앞에서 거룩해지기 때문입니다. 또한 종교개혁자 칼뱅은 시편의 기도를 보면 마치 우리의 영혼을 해부시키는 해부도와 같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시편의 기도는 인간의 삶에서 일어나는 모든 고통과 기쁨, 불행과 행복, 질병과 죽음, 회개와 용서, 하나님을 향한 찬양과 또 고백과 감사 등 모든 것이 담겨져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시편에 등장하는 찬양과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게 되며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을 닮아가는 삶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측면에서 오늘 본문 역시 우리에게 하나님을 향한 고백과 찬양, 기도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여러 가지 어, 많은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순간순간마다 여러 가지 교훈을 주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먼저 등장하고 있는 오늘 본문 이십일 편은 우리에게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그 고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편 이십일 편은 왕이 전쟁에서 승리한 이후에 돌아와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감사의 노래로서 전쟁을 승리하게 하신 그 승리를 이끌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절의 고백을 보면 하나님께서 자신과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힘, 하나님의 힘과 구원으로 인도하셨다라고 나타나 있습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는 이십일 편을 통해 전쟁의 승리가 우리 자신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의 지식과 능력과 뛰어난 힘과 군사력에 있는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사실이라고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칠 절의 말씀, 우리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칠 절의 말씀 우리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아멘. 우리가 이전에 욥기에서 살펴보았듯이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께 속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욥과 세 친구들이 그토록 서로 논쟁을 하며 이야기하실 때 침묵하시다가 삼십팔 장부터 사십일 장까지 등장하시면서 폭풍우 속에서 말씀하신 내용이 바로 해를 누가 만들었느냐, 내가 세상에 기초를 놓을 때 너는 무엇을 했느냐와 같은 창조의 이야기를 말씀하시면서 우리의 인생이 주, 인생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 있음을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때로는 시편 이십일 편의 고백처럼 인생을 살다 보면 인생 가운데 고난과 전쟁을 마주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것은 모든 전쟁은 하나님께 속해 있으며 그분께서 우리의 삶을 언제나 다스리시고 주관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러한 사실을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믿고 고백하고 신뢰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오늘 시편의 고백처럼 우리를 반드시 구원의 길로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지금 내가 인생의 길을 걸어갈 때 나에게 시험이 있느냐 없느냐가 아니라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하심, 하나님과 동행하심을 누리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비하신 복을 때마다 경험하고 있느냐, 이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주님과 동행하심이 있을 때 우리는 비로소 우리 인생 가운데 전쟁의 주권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때마다 승리케 하신다는 것을 경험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이십일 편 하반부를 보면 이러한 믿음의 고백을 보이는 사람들의 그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시편 이십일 편 칠 절의 말씀을 우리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오니 지존하신 이의 인자하심으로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을 따르는 백성들의 자세는 전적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신뢰함이 깔려 있어야만 합니다.
그렇지 않고 하나님을 의심하게 되면 우리는 무언가 하나님께서 자신의 마음에 이해되지 않거나 혹은 우리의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생각될 때 우리는 언제든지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원수의 모습처럼 저주의 길, 패망의 길을 걸어갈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하나님께 보여야 하는 모습은 오늘 본문 이십일 편 십삼 절의 고백처럼 어느 순간이 찾아와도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함으로 나아가는 모습인 줄 믿습니다. 우리 시편 이십일 편 십삼 절의 말씀 우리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주의 능력으로 높임을 받으소서. 우리가 주의 권능을 노래하고 찬송하게 하소서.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인 우리의 결론은 언제나 승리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이십일 편의 고백처럼 어느 상황에 있든지 어떠한 순간을 마주하든지 하나님께 붙어 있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승리의 기쁨을 만끽할 수 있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하여 영원토록 주님과 동행하는 복을 누릴 수 있길 간절히 원합니다. 다음으로 우리 시편 이십삼 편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이십삼 편 일 절부터 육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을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 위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시편 이십삼 편은 흔히 다윗의 고백이라고 알려진 성경 구절입니다. 그래서 많은 찬양들이 이 고백을 가사로 하여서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한 이 시편 이십삼 편은 일 절에서 우리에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목자는 양을 인도하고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은 우리의 목자시고 우리는 그분의 보호와 인도하심을 따르는 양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양인 우리는 목자의 음성을 듣고 온전히 따를 때 그 주님 안에서 부족함이 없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여기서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라는 고백은 단 한 번만 우리가 주님 안에서 부족함을 경험하지 못한다 이러한 의미가 아니라 목자이신, 목자이신 주님 덕분에 과거에 우리가 그동안 부족함이 없었으며 지금도 여전히 주님 안에서 부족함이 없고 앞으로도 주님 안에서 없을 것이다 라는 고백과 믿음이 담겨 있는 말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갈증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활을 하다가 혹은 운동을 하다가 갈증을 느끼게 되면 물을 마셔서 그 갈증을 해소하고자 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 영혼 역시 갈증, 갈급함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 영혼의 갈증을 해소하고자 지식을 쌓기도 하고 부족한 것이 있으면 그것을 내 스스로 나름대로 채우기 위해서 자기 자신을 개발하는 데 노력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또한 이 갈증을 외부로부터 채우기 위해 다른 종교나 무속신앙 등을 열심히 찾아가는 모습도 보이게 됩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피조물인 우리는 오직 우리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는 주님을 따를 때만 우리가 주님 안에서 전혀 부족하지 않고 온전히 채움을 받을 수 있다라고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의 인생을 돌아보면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때에 따라 우리를 돕는 은혜를 허락하셔서 채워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은혜로 인해서 지금까지 살아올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때로는 사절의 고백처럼 우리 인생이 음침한 골짜기와 같은 고난의 순간, 광야의 순간을 맞이해서 그 순간순간마다 우리가 어려운 줄만 알고 있었던 그런 상황이었는데 돌이켜보니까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시간을 통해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시는지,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시는지를 직접 보고 경험하게 하시는 그 시간을 보내면서 우리 믿음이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 안에서 굳건해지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셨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 주님은 자신의 사랑하는 자녀를 위해서 가장 좋은 길로 오늘의 고백처럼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목자이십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목자이신 주님께만 붙어 있으면 우리는 시편 이십삼 편 삼 절의 고백처럼 주님 안에서 우리의 영혼이 소생케 됨을 경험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솟생케 된다라는 뜻은 생명이 있는 곳에서 생명이 자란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건지셔서 다시 살리셔서 세워가시는 주님. 그리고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때마다 시마다 순간마다 우리를 이 땅 가운데서 돌보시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보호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우리가 이와 같은 은혜를 경-, 계속해서 주님 안에서 경험하기 위해서는 사 절의 고백처럼 우리가 늘 주님과 동행할 때 가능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우리 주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이 시편 이십삼 편 육 절의 모습으로 살아가야만 합니다. 우리 시편 이십삼 편 육 절의 말씀 우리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영원히 주님의 집에 살겠습니다. 잠시 잠깐 필요할 때만 들렸다 가는 손님이 아니라 주님과 영원히 거주하는 가족으로 내게, 내가 살겠습니다. 이와 같은 고백과 모습으로 우리가 주님과 동행할 때 우리 주님은 우리를 부족함이 없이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오늘 본문의 고백처럼 주님과 늘 동행하며 때마다 부어주시는 은혜와 영혼의 갈급함을 채워주시는 그 생명의 은혜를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하여 우리를 위해 목숨을 버리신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과 함께 살면서 세상 가운데 우리를 통해 다른 영혼들에게 생명이 전해지는 그 은혜가 넘쳐날 수 있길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하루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각자의 자리로 보내실 때 그곳에서 주님과 동행함, 그리고 영혼이 다시 살아나는 은혜가 넘쳐날 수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